이게 뭐야? 미니언즈처럼 생긴 병아리가 나왔네? 옆에 미니언즈들의 주인 구루 아니야? 어릴 때 모습인가? 아, 맞다. 곧 미니언즈 투가 나와서 입양하세요에서 콜라보 했구나. 우와, 그럼 이건 한정펫 미니언즈 병아리인가? 어디 보자. 오늘은 무슨 장난을 칠까? 구루에게서 조디악 미니언 에그를 입양하세요. 오, 구루에게 가면 미니언 에그를 준다고? 대박인데? 미니언즈 투는 오직 극장에서만 만날 수 있어요. 엥? 칠월 일일에 대개봉? 아, 아니야. 이건 잘못된 정보예요. 개봉은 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에 개봉합니다. 이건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일단 경또랑 같이 미니언즈 에그를 받으러 가봐야지. 그리고 이번에 날개 달린 말, 이것도 얻어야겠어. 이건 분명 로벅스겠지? 자, 그러면 플레이!
쿠키야, 쿠키야, 너 그 이야기 들었어? 칠월 이십일에 개니언즈가 개봉한대.
우와, 그 귀여운 노랑이 친구들 개니언즈? 완전 재밌겠다. 우리도 보러 가자.
알겠어. 커플석으로 예약해놓을게.
이 멍청아! 커플석이라 그러면 솔로인 또린이 분들이 우리를 질투할 거라고.
아니 뭐야, 경또 저기서 미니언즈 옷 입고 뭐하고 있는 거야? 경또야!
빠바바바바바바.
<laughs> 경또야, 우리 통했나봐. 같이 미니언즈 옷을 입었어.
어, 우리 통했어.
구루를 만나면은 미니언즈 에그를 공짜로 준대. 한번 가보자.
어, 구루? 구루라면은
이런, 밤이 돼버렸네. 엔지.
다시.
<laughs> 어, 그래.
Kika la poma bomba bella mira la Polonia.
지금 구루를 만나면은 미니언즈 에그를 공짜로 얻을 수가 있대.
구루라면 미니언즈에 나오는 악당 말이야?
어, 그렇지. 근데 거기 주인공 구루가 이제 어린애로 나와가지고 영화가 개봉한다는데 그거 홍보하려고 입양하세요에서 콜라보 했나봐.
우와, 콜라보를 하다니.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미니언즈 에그를 얻으러 가보자.
가자. 바바바바바바바.
너무 신났는데? 구루가 어디 있을까? 미니언즈 에그가 공짜라니. 그거 한정판이라는데 말이야.
여기 봐, 여기 딱 뭐가 생겼어.
어? 아니 구루, 천재과학자 구루 아니야?
어?
어?
여기 작아진 것 같은데?
뭐야, 얘 어린애라서 그런가 봐. 얘 말을 하는데?
어, 저기요?
구루야 안녕? 오, 안녕, 반가워. 할 얘기가 있으니까 잘 들어봐. Blah blah blah. 너에게 알을 줄 테니까 잘 부화시켜봐.
어? 자, 그럼 출발해볼까?
오, 뭐야? 조디악 미니언 에그.
우와, 이거 미니언 에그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미니언 에그야.
우와, 여기 안에 미니언이 들어있다고?
어, 글쎄 이거, 아, 이거 꼭 그거 사우나에서 파는 달걀 같은데 맛있겠다.
<laughs>
<laughs> 음, 바로 부화시켜 보겠습니다, 또린 여러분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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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바로 지금 부화하기.
음,
요즘 로블록스 상태가 이상해서 바로 부화하기가 잘 안 돼요.
난 됐다.
어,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부화가 안 돼?
어?
어이? 부화 안 됐는데?
뭐야, 사기당했다.
<laughs> 아니, 요즘 서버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부화 지금 경또 로벅스 쓰고 했을 텐데, 어, 이거 봐. 나 오류가 발생해서 구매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다시 해볼게.
안 돼.
어, 됐다. 사십오 로벅스가 있으면 지금 바로 부화할 수 있지만 천천히 부화시켜도 돼요. 나는 부화된다. 오!
뭐야, 나 한 번 더 해야 되나?
어, 잠깐. 조디악 미니언 병아리. <laughs> 너무 귀엽다.
안 돼.
와, 얘 완전 귀여운데? 아, <laughs> 아, 이게 눈이었구나. 눈이 하나 있어.
어, 너무 귀엽다.
아, 이거 영화 그 개봉하는 거 예고편 나왔는데 거기에서 미니언즈 병아리 있더라.
민또야, 나 로벅스 주고 알을 깠는데도 알이 부화되지가 않아. <laughs> 사기당했어. 또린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아니, 그런데 내 알이 어디였지? <laughs>
경또야, 뭐야? 알이 어디 갔어? 다시 구루한테 말 걸어봐.
아니, 이럴 수가?
뭐야? 아니, 이, 이런 버그가? 오, 다행이다. 다시 준다.
어, 다시 까볼까?
어, 다시 까봐. <laughs> 아니, 또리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이거 로벅스 쓰고 알도 부화 안 되고 알이 사라졌대요.
자, 부화!
오, 과연 이번에는 오, <laughs> 얻었다.
어!
축하해, 경또야.
아니, 내 로벅스.
아니, 잠깐만. 이거 가지고 구루한테 말 걸면 어떻게 될까?
어? 다시?
오, 내가 준 에그가 조디악 미니언 병아리로 부화했어 이러면서 좋아하는데?
잘됐다. 이 꼬맹이들이 정말 도움이 되거든.
아니, 무슨 도움이 되길래? 어, 이러고 끝났나?
어, 끝났나?
영화에서 이제 미니언을 얘가 막 다루잖아. 대장이어가지고.
맞아.
아, 끝이야. 그래도 한정펫 미니언 병아리를 얻었어요?
와, 완전 귀엽다.
어, 뭐야. 어둠이 됐잖아. 밤이 찾아왔어.
안 돼! <laughs>
자, 그럼 물약을 한번 먹여볼까?
그래.
이 게임에 들어오면 꼭 날타 물약으로 기본 돈이 들죠. 어, 얘 잔다.
어?
<laughs> 아, 너무 귀엽게 자는데 이 눈이야 이게.
눈이 자고 있어.
얘들아 기다려. 그러면 아침에 먹여주자. 일단 애들을 재워야겠어. 오랜만에 학교 안에서 얘들을 재우겠습니다.
여기 자는 곳이다.
<laughs> 되게 귀엽게 자네. 자, 아, 이 틈에 나는 날타 물약을 구매할게요.
잘 자.
그 날타 물약 할인 좀 했으면 좋겠어. 너무 비싸다니까.
그러게 너무 비싸. <laughs>
자, 일단 나는 물약이랑 타는 물약. 자, 그럼 병아리들 잘 잤니? 이거 한번 먹어보자.
얘들아, 이거 먹어.
자, 사료야. 맛있는 사료. 후후, 널 타고 다니겠어.
어떻게 먹을까?
<laughs> 아, 먹을 때 항상 펫들은 귀엽게 먹는다니까?
<laughs> 쪽쪽쪽.
자, 그럼 타보겠습니다. 탑승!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아니, 밖으로 나가보자.
으이?
아니, 우리 걷는 거가, <laughs> 아니, 우리 자세가 이상해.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이 자세 봐봐.
어, 이거 뭐야?
어, 근데 너무 귀엽다.
아장아장아장.
어, 목마르대. 잘됐다. 이 틈에 그러면 물약을 하나 더 줄게. 너에게 나는 물약을 주겠다.
이거 비싼 거다.
뭐야, 나 나는 물약 지금 투명인가봐. 안 보여. 아니, 이거 업데이트가 이번에 돼가지고. 아니, 뭐야, 나 물약이 안 보여. 우리 뭐야.
으이?
투명 물약. 자, 투명 물약 먹으렴? 아, 자, 여기 있어. <laughs> 또리 여러분들 이거 요즘 버그가 많아요. 입양하세요.
쪽쪽쪽쪽.
머리에 헤딩하는데? 좋아. 자, 그러면 날아볼게요. 오, 와, 이거 대박이다.
우와, 이거 뭐야?
원래 하얀 날개였는데 이거는, 아니, 이거 금색 병아리 날개야.
노란색 날개네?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우와, 이건 진짜 같다.
어, 이거 <laughs> 대충 만들 줄 알았더니 진짜 잘 만들었어.
슝!
어, 그래. 이렇게 날개마다 좀 특색이 있어야 날타 물약을 먹여주고 싶다고요.
이거는 아주 좋군.
와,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잠깐, 얘 우리 한번 좀 꾸며줘야 될 것 같은데 펫 액세서리 상점으로 한번 가보자.
우와, 얘 꾸미면 엄청 귀엽겠다.
나 마침 지금 구천 원 있거든. 이걸로 좀 액세서리 좀 구매할게요.
나도 만 원 있어.
안돼! 얘 더 더러워졌어. 샤워해야겠대.
안 돼, 꼬질꼬질해졌어.
일단은 병아리들 집어넣고 액세서리 먼저 구매할게요.
네.
자, 이번에 펫 액세서리에서 뽑기 기능이 나왔다는데?
뽑기?
뭐 레전더리 아이템도 뽑을 수 있대.
우와.
어, 여기 있다. 레전더리 일 점 오 퍼센트 울트라 레어. 여기 보면은 뭐 진짜 다양한 액세서리가 있잖아.
어, 어, 가지고 싶은 게 되게 많아.
어, 이런 병아리 두건 같은 것도 구매하고 싶고 되게 많다.
우와, 천사날개 가지고 싶다.
돈이 있으니까 한번 뽑아보자고.
그래.
나는 행운의 사나이 민또. 아, 아니 뭐야 이거 원숭이 가방 뭐 그런 건가? 아, 마법책? 가방? 아, 이상해 이거. 한 번 더! <laughs> 경또 뭐야 이상한 거 얻었는데?
낚싯대 같은 거 나왔어.
어, 나 이거 그 말 탈 때 이거 하면 재밌겠다. 당근 있다, 당근. 여기 꾸미기에 이거를 해주면은 <laughs> 얘 빨리 뛰겠다, 당근 먹으려고.
아니, 이게 뭐야?
이랴! <laughs> 이거 만화에서 나오는 거잖아. 당근 앞에 두고 말 빨리 달리게 하기.
<laughs> 이거 놀리는 거 아니야?
<laughs> 절대 못 먹어. 레전더리 아이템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건 뭐야 이거. 딱 봐도 레전더리가 아니야.
어, 나 무지개 모자.
무지개 모자? 어, 그거는 등급 uncommon 등급.
Uncommon 등급.
레전더리는 한 몇십 개 뽑으면 나오겠지?
아, 이게 뭐야 이거는 이상한데?
계속 uncommon 등급밖에 안 나오네?
계속 뽑아보자. 레전더리처럼 생긴 게 분명 나올 거야. 계속 뽑아.
레어 아이템 나왔다.
어, 뭐야, 나 이거 <laughs> 가발 나왔어. 잠깐만.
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초사이언 가발 아니야?
그거 미니언즈 씌우면 엄청 웃기겠다.
어, 이따 한번 씌워봐야겠다. 되게 웃기겠다. 깨끗하게 씻기는 중. 그런데 나 처음 알았어. 얘 등급이 무려 레전더리야.
우와, 레전더리였어?
레전더리 등급을 공짜로 주니까 또린 여러분들 꼭 들어와서 받으세요.
이렇게 반짝반짝해졌어.
반짝반짝. 자, 그러면 이제 입히러 가볼게요. 자, 그러면 꾸미기 들어가서 이름 먼저 지어주자. 어, 난 미니언으로 하겠어.
우리 쉬운 거 있잖아.
그래, 우리 앞에 이름 하나 붙이기.
<laughs> 경리연.
<laughs> 미니언. 자, 그럼 제대로 한번 꾸며볼게요.
흠.
아니, 병아리 위에 병아리가? <laughs> 이것도, 이것도 귀엽네. 그리고 아까 얻었던 이것도 괜찮은데? 아, <laughs> 이거 완전 완전 이거 염색한 불량배 아니야? 어, 우리 한번 서로 제대로 꾸며서 보여주자.
귀엽게 꾸며야지.
그래, 귀엽게 꾸미자. 오, 이것도 되게 귀여워. 어, 와! 아, 잠깐. 미니언 병아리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그런가? 뭘 해도 이쁜데?
그러게.
자, 안경은 <laughs> 눈이 여기 있는데 안경을 여기다 하네. 그리고 아까 얻었던 초소형 날개 울트라 레어, 이것도 한번 장착을 해주면 와! <laughs> 아니, 검도 장착을 해볼까요? 아니, 전사 미니언. 오, 이것도 되게 귀엽다. 하지만 저는 이 날개를 달겠습니다. 그리고 신발. 아, 카우보이 부츠. 에잉? 뭐야, 카우보이 부츠는 버그인가? 끼면 안 보이는데? <laughs> 봄 토끼발. 오, 이거 괜찮은데? 좋았어. 경또야, 난 다 했어.
나 다 꾸몄다.
자, 서로 한번 보여주자.
짜잔!
짜잔. 어, 경또 완전 귀여워. 뭐야 이거?
짜잔!
와, 이거 스케이트보드 뭐야?
완전 귀엽지?
어, 이거 타고 한번 다시 날아볼래? 아니, 걸어볼래? 이거 뭐야? 오, 진짜 미끄러지듯이. 와.
짜자자자자자!
<laughs> 와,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와, 이거 한정판에다가 심지어 등급도 되게 좋은 레전더리 이렇게 공짜로 줘요.
너무 귀여워.
자, 그러면 이제 미니언즈 말고 아까 궁금했던 게 어디 보자. 여기요. 폼나는 날개만 입양하기. 뭐야, 팔백 로벅스? 와, 진짜 너무 비싼데?
에? 에?
어, 저는 구매하겠습니다. 경또는요?
저는 지갑 사정 때문에.
<laughs> 아, 이해합니다. 오, 와, 이거 뭐야?
이거 유니콘인가?
아니야, 유니콘은 아니야. 뿔이 없어. 근데 유니콘보다 와, 모션이 더 부드러워. 되게 멋있다.
슝! 이렇게 나네?
자, 그러면 너는 지체할 거 없이 바로 비행 포션 먹여줄게. 투명 비행 포션. <laughs> 이놈의 렉 고쳐주세요.
눈 동그래졌어.
너는 어떻게 먹니?
뭐야, 뭘 먹는 거야? <laughs> 어, 야, 근데 진짜 날, 날개마 진짜 멋있다. 오, 와, 뭐야, 진짜 달리는 것 같아.
와,
와, <laughs> 달리면서 날아. 오, 얘 진짜 멋있는데?
유니콘 닮았는데?
어, 유니콘 닮았지만 난 유니콘보다 얘가 더 마음에 들어. 오. 또린이 여러분들, 이번에 입양하세요랑 미니언즈 투가 콜라보 해가지고 여기 뒤에 있는 엔피씨 구루가 미니언 알을 공짜로 줘요. 레전더리 등급이니까 꼭 받으세요.
이렇게 귀여운 펫을 공짜로 준답니다.
<laughs> 그래, 오늘은 경련이 더 귀여웠다. 인정합니다.
예! <laughs>
<laughs> 그러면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